네, 강프로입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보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이 점 육 퍼센트 상승해서 끝났습니다. 보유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고가를 계속해서 어, try하고 있다는 점, 그냥 고가 넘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고가를 넘어가는 과정에서 등락 구간이 있는 거 당연히 있어야 될 수밖에 없고, 여기서 제가 지금은 이십이 평이 육십이 평을 돌파했죠. 다시 정배열 구간으로 들어왔죠. 근데 보세요. 쭉 이렇게 돌려서 보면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그쵸? 역배열 구간에 있었을 때 이거 한번 등락 구간이 있을 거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려왔어요. 근데 정확하게 요날 우리 연휴 딱 끝나고 나온 날 프랑스에서 또 꼬장을 부렸다. 이런 부분들이 나왔을 때도 제가 프랑스 꼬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분명히 드렸었는데 프랑스에서는 체코 못 들어옵니다. 왜? 사업성이 부족해서. 왜 그러느냐? 체코 측에서 내건 조건이 총사업비 규모 이십육조 원 플러스 현지화 육십 퍼센트예요. 자, 그러면 육십 퍼센트 빼고 나면은 한 팔조 원 정도가 수주 잔고로 남습니다. 그럼 여기서 총 일을 해야 되는 그 규모가 있고 이 금액이 팔조 원이다? 그럼 대략적인 마진율이 잡히겠죠. 이 마진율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자칫 잘못했다가 저가 수주로 인해서 적자로 빠질 수 있는 상황까지 나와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반영하고 있죠. 그렇죠? 왜 그럴까요? 앞으로 원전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고 이 첫 번째 시작점이 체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발전해 나가고 확장시켜 갈지에 대한 부분이 중요한 건데, 단순히 체코 수주가 이렇게 된다 저렇게 된다 요 내용 가지고 주가가 뭐 폭락 구간을 만들까요? 절대 안 된다. 그러면 여기서는 폭락이 왜 나왔나요? 이렇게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보세요. 주가가 하락하는 데는 종목이 나빠서 또는 시장이 나빠서 딱 두 가지 중에 하나만 있어도 주가는 빠집니다. 그러면 여기서 빠진 건 뭐예요? 관세 불확실성, 그쵸? 무역전쟁 관련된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미증시가 폭락 구간을 거쳐왔고 한국 시장이 빠졌고 프로그램 매도세가 몰리면서 두산에너빌리티까지 빠진 거다. 만약에 관세 전쟁을 계속 한다고 하더라도 에이아이 관련된 모멘텀이 없어지나요? 갑자기 미국에서 에이아이 안 하나요? 그거 아니죠. 에이아이는 미국 플러스 중국, 여기서 패권을 잡는데 필수 사항입니다. 그리고 관세 전쟁 딱 이월 말부터 언급이 되기 전에 트럼프가 가장 주목했었던 부분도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 플러스 젠슨황 플러스 빅테크 씨이오들 다 불러다 놓고, 그쵸? 티에스엠씨를 데려다가는 뭐라라 그랬습니까? 미국 내 공장 지어. 물론 제조업 기반이니까 오케이. 요거까지는 오케이. 근데 손정의 회장 불러놓고 칠백조 원 규모의 데이터 센터 투자해라. 이거 거의 뭐 협박식으로 했거든요. 근데 오케이 해버렸어요. 그쵸? 그럼 앞으로 부족한 건 뭐겠냐?
지피유 부족한 거 맞아요. 근데 지피유를 이만큼 생산해야 되는 압박을 넣은 게 뭐예요? 티에스엠씨 쪽이다. 왜? 생산은 티에스엠씨에서 하니까. 그럼 여기서 생산한 물량을 전부 다 데이터 센터로 몰아갔을 때 어떤 부분이 발생한다? 전기 부족 사태 올 수밖에 없다. 근데 이 내용을 가지고 가장 효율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는 부분은 뭐예요? 원전이다. 그러면 체코를 시작으로 인해서 최근에 중동 쪽에 대한 수주도 약간씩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거기다 플러스 미국까지. 자, 그리고 어저께는 요 내용까지 나왔죠. 미국 원전 르네상스 재시동 발전량 이천오십 년까지 네 배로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습니다. 자, 트럼프 행정부가 원자력 용량을 이천오십 년까지 현재 네 배 수준으로 늘릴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다. 러시아, 중국과 비교해 미국이 원자력 발전에 뒤처졌다는 우려가 반영된 것이라는 분석이 나온다. 그쵸? 이 밑에 내용은 볼 필요도 없어요. 가장 중요한 거, 그동안 기다려왔었던 미국 쪽으로의 수주도 진행이 되고 있다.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요 내용은 체코 원전 제동 걸렸지만 원전주는 건재하다. 맞아요. 그리고 체코 수주도 오케이 백 퍼센트 될 겁니다. 왜? 주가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체코부터 시작해서 유럽 쪽으로 진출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중동 쪽으로 진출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건데, 사실상 중동은 한국의 텃밭입니다. 왜? 유에이이. 그치요? 과거에 바라카 원전, 여기서 일 퍼센트대 마진을 남기고 원전 수주를 받아냈거든요. 그리고 이 사업 기간 다 끝났습니다. 그러면 과거에 있었던 내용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 수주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죠. 자, 밑에 보시면 이런 내용들이 다 나옵니다. 쭉 이렇게 보시면 제가 원래 제목만 보고 넘어가는데 요 내용은 조금 복합적으로 나온 내용이라서 기사 내용을 한번 볼게요. 자, 요 내용 같은 경우에는 한수원에서 체코 간 원전 신규 건설을 위한 최종 계약 서명에 체코 법원이 프랑스 측의 반발로 제동을 걸자 국내 증시의 원자력 발전 관련주가 급락했다가 다시 오름세이다. 이거 딱 연휴 끝나고 딱 그때 첫날입니다. 요때 제가 매도하면 안 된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것도 제가 확인시켜 드릴 거예요. 자, 전 세계 각지에서 요런 내용은 중요하지 않고 밑에 쭉 내려보면 요거는 뭐 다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요런 내용들, 잠시 제동이 걸린 체코 원전의 최종 계약 가능성이 여전히 높은 데다가 전 세계적 수요 증대, 이 전 세계적 수요 증대가 중동 쪽 플러스 그리고 유럽, 유럽 쪽도 지금 독일, 이탈리아 쪽은 탈원전을 너무 빡시게 해가지고 지금 거의 뭐 원전 가동이 없는 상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유럽 쪽으로도 진출할 수 있는 기대감이 존재한다. 그리고 주가는 기대감에 의해서 상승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고려하더라도 유럽 쪽 진출도 체코를 시작으로 진행될 수 있고, 체코를 성공적으로 수주해서 여기서 돈이 안 남더라도 성공적으로 수주해서 기준을 만들어주기만 하더라도 다시 중동 쪽 플러스 미국 쪽으로 진출할 수밖에 없고, 무엇보다 미국은 가장 가능성이 높은데 에스엠알, 그쵸? 뉴스케일 파워와 파트너사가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그쵸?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제가 계속해서 드려왔던 거예요. 그래서 체코보다 더 중요한 게 무조건 미국이다. 무조건 미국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드린 거예요. 그리고 미국에 대한 부분은 아까 전에 요 내용에서 이야기를 드린 거고요. 그리고 요 내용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요. 여기. 자, 이상헌 아이엠증권 연구원은 유에이이가 원전 오, 육 호 사업을 추진할 가능성이 크고 사우디아라비아도 일 점 사 기가와트시 규모의 원전 이 기 건설을 추진할 가능성이 높아졌다. 바라카 원전 일에서 사 호기의 성공적인 수행 등을 고려할 때 향후 중동 원전 수주에 우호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말했다. 자, 무슨 얘기냐면 과거에 있었던 내용, 즉 이게 기준이 되는 거고요. 레퍼런스라고 하죠. 요 내용을 가지고 앞으로도 수주를 받을 수 있다는 내용. 근데 주가가 움직이는 건 수주를 하든 안 했든 간에 뭐가 필요하다? 기대감. 앞으로 시장이 넓어질 수 있다는 기대감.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자, 밑에 뭐 다른 내용들도 있는데 이런 것들 다 패스하고요. 주식시장이 가장 강하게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건 앞으로 돈을 벌 수 있다는 기대감이에요. 지금 당장 돈을 버는 상황이 나오잖아요. 그럼 주가는 이거보다 더 높고 추가적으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기대 실적보다 더 높은 실적을 무조건 찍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어때요? 두산에너빌리티가 원전 수주를 이용해서 벌고 있는 돈이 지금은 지극히 적어요. 그나마 생태계가 조금씩 조금씩 살아나면서 체코 쪽도 수주 직전까지 왔고요. 그리고 미국 쪽에 대한 발전 가능성, 그리고 플러스 중동 쪽으로 때 가능성이 있다는 것, 이게 가장 큰 재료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 년, 삼 년씩 지나서 주가가 정말 십만 원 이상 갔을 때 그때 실적을 확인한 이후에 주가는 추가적으로 상승세가 나오기 시작한다. 반드시 기억하세요. 그 제가 사례를 직접 보여드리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보세요. 여기 요날입니다. 삼월 달에. 이때 유상증자 이슈가 딱 터졌거든요. 근데 유상증자 이슈가 딱 터졌을 때 어떤 부분이 발생했느냐? 주가 빠졌습니다. 그리고 유상증자는 악재가 맞죠. 물량 부담이 있으니까. 그리고 나서 육십만 원부터 시작해갖고 구십만 원 찍고 내려오고 있어요. 오십 퍼센트 더 올랐다니까요. 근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상승 폭을 보면 이렇게 올랐다. 이십이 년 상승, 이십삼 년 상승, 이십사 년 상승, 이십오 년 상승. 신고가는 언제부터 만들었어요? 이십이 년도. 이때 뭐 터졌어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주가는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죠. 실적치가 튀는 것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실적치. 이십이 년도에 실적이 튀기 시작해서 실적 확인 과정이 있었죠. 일 년, 이 년 동안. 근데 확인 과정을 거칠 때라고 하더라도 주가 상승은 어떻게 나왔어요? 보세요. 신고가부터 시작해서 오만 원대부터 시작해서 고가 따지면 얼마? 십오만 원. 세 배 올랐다. 그 뒤에 너무 많이 올라간 것처럼 표시가 되니까 상대적으로 세 배 올라간 게 적게 올라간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들 계좌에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씩 수익 구간이 찍힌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쵸? 수억 벌 수 있는 기회가 신고가 초입에 발생한다. 근데 그 신고가 초입에 있는 주가가 지금 어떤 상황? 두산에너빌리티다. 그쵸? 이거 말고도 신고가 초입에 있는 종목군들이 덜어 있고 두산에너빌리티를 포함해서 어떤 주도주, 어떤 신고가 종목을 공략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 체코 원전 플러스, 여긴 시작이고요. 중동 확장, 유럽 확장, 미국 확장, 그리고 미국에 대한 확장은 트럼프가 원하고 있다. 그쵸? 요 내용이 사실상 사월 달까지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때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거든요. 체코보다 중요한 게 미국입니다. 체코보다 중요한 게 미국이라고 제가 거의 뭐 골백 번 얘기한 것 같아요. 근데 드디어 재료화돼서 나오고 있다. 그쵸? 이제 슬슬 무역 분쟁 관련된 내용이 수면 아래로 떨어질 때가 됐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중국과의 타결이 됐죠. 이런 부분들도 제가 얼마나 강조를 많이 드렸습니까? 주가 막 빠질 때 미증시 또 빠졌는데 삼 퍼센트 더 빠졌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댓글로. 근데 괜찮아요. 하지만 최악의 구간을 지나온 이후에 가장 빨리 올라온 종목이 뭡니까? 미국 시장 한번 볼까요? 미국 시장 두 달도 안 돼서 이십육 퍼센트 빠졌습니다. 그럼 여기보다 더 빠지면 미국은 시스템 리스크, 금융 위기 옵니다. 여기서 더 빠진다? 말도 안 되죠. 만약에 빠질 수 있어요. 빠졌을 때 뭐가 들어와요? 연준에서 개입한다. 그럼 시장 들어 올립니다. 왜? 유동성을 공급하니까. 미국 시장은 이런 안전판 역할을 해준다. 근데 최악의 구간을 딱 찍고 나서 반등하는 이 상황에서 지금 급등락 구간을 거치고 있지만 최악의 구간을 지나왔기 때문에 미국 시장은 안정적인 움직임을 앞으로도 보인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구간 내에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가격대 잡고 매매 구간을 잡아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두산에너빌리티 플러스 어떤 주도주를 공략할 것인지 지금은 중요한 게 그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은 여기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타점 플러스 주도주 매매. 자, 내용 보세요. 자, 오월 구일 날 두산에너빌리티 시장가 매수 종가까지 매수하세요. 이만 칠천칠백오십 원. 지금 얼마? 이만 구천오백 원. 그리고 딱 연휴 끝났을 때 여기 내용 보시면 오월 칠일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몽땅 보유 중. 체코 원전 상관없이 몽땅 보유하면 된다. 왜? 가장 중요한 건 미국이니까. 근데 미국에 대한 호재가 뭐가 나왔어요? 오월 십일일 날. 요거 오월 칠일 날 제가 다 보유하세요. 체코 원전 상관없이 보유하세요. 근데 오월 십일일 날 뭐? 원전 르네상스 재시동. 트럼프가 행정명령을 했다. 요 내용들. 네 배 늘린다. 네 배. 미국에서 네 배 늘린다. 이것만큼 큰 재료가 있나요? 그리고 에스엠알의 파트너가 어디? 두산에너빌리티. 당연히 지금부터 시세를 내는 건 앞으로 실적이 좋아질 수 있는 기대감을 반영하는 결과입니다. 주가가 먼저 반영하니까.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링크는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철저하게 가격 위주로 보셔야 되고 가격 외적인 부분은 절대 보시면 안 돼요. 왜? 가격이 먼저 반영하니까. 그러면 가격만 보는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내용을 그대로 따라 했을 때, 아까 전에 제가 인증한다 그랬죠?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그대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조회를 눌러가면서 보여드릴게요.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신고가 이후에 시세 구간이 발생하죠. 그런 결과 칠십 퍼센트대까지 수익 구간 만들어낸다. 어디서부터? 신고가부터. 신고가는 뭐? 시세의 시작점. 이건 뭐라 그랬죠 아까? 앞으로 돈을 잘 벌 수 있는 기대감이 존재했을 때 신고가를 만든다. 지금 실적이 좋은 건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앞으로 실적이 좋아지는 거. 그럼 지금 실적은 오히려 나빠야 돼요. 두산에너빌리티 밥캣 실적을 빼면 실적이 그렇게 좋지 못하다. 순이익은 적자 찍을 때도 있다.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는 지금부터 시작인 게 맞죠. 왜? 신고가를 넘었으니까. 신고가 가려면 뭐가 필요해요? 돈이 필요하다. 그 부분을 제가 계속 강조를 드렸던 거예요. 근데 여기서 미국 시장이 안 좋은 부분들이 있었는데 미국 시장이 안 좋은 부분에서 뭐가 발생했어요? 관세 관련된 이야기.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트럼프가. 그럼 트럼프가 뭘 만들 뻔했어요? 경기 침체. 그러면 트럼프가 내년에 중간선거 지내야 되는데 빠르게 봉합을 하고 가야 되겠죠. 그래야 안정적인 움직임 찾으면서 경제 좋다. 이 얘기 내년까지 계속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제가 미증시 걱정 없다고 이야기를 드렸었던 거고, 거기에 맞춰서 에이비엘 바이오 같은 종목군들 칠십 퍼센트씩 수익 내잖아요. 그쵸? 이런 부분들 제가 소통방에서 무료로 다 공유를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도 제가 추세를 훼손하지 않는 구간 내에서 계속해서 매수 구간 잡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 소통방에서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무엇보다 두산에너빌리티 포함해서 어떤 종목을 공략해야 되는지 주도주군에서는 모두 소통방에서 다루고 있으니까 들어와서 배우시면 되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입장 링크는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철저하게 가격 위주로 보셔야 됩니다. 반드시 기억하세요. 그러면 가격적인 부분을 봤을 때 우리가 이론상으로는 어떤 부분을 봐야 되는지 그 부분은요. 여기 두산 에너빌리티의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 만들 것인지 그 부분이고, 이 주 안에 수익 구간 만들기 위해선 가격에 대한 부분 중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주도주, 신고가 이 두 가지 내용에 대한 부분을 판단할 수 있을 텐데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두산 에너빌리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어려운 시장이 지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주식시장에서의 시세는 아무리 어려운 시장이 있다고 하더라도 주도주 위주로 진행이 된다. 예를 들어서 에이비엘 바이오 같은 경우에 다시 보더라도 마찬가지죠. 신고가 구간이에요.
그리고 다른 종목군들 한화오션 마찬가지 신고가 구간에서 시세 구간 계속해서 만들어내죠. 그리고 뭐 한화 시스템 어때요? 신고가 구간에서 매수 구간 한 결과 계속해서 수익 구간 발생하고 있죠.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도 지속된다. 자, 무슨 얘기냐면 두산 에너빌리티를 매매하면서 어떤 종목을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 주도주 신고가 종목군들 중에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